새로운 지금이 필요할 때 Make Your Stage, Station Z. 저는 김재영입니다. Station Z Discover. 안녕하세요. 저는 싱어송라이터 김재영입니다. 첫 곡은 김재형의 노래의 의미 라이브로 들려드렸는데요. 네, 이 곡을 라이브로 고른 이유는 혹시 저번 주에 예, 방송을 제가 진행을 했는데 기차를 탔다 내리신 분들이 계실까봐 제가 또 이 노래를 빌려서 기차를 다시 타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도 예, 같이 함께 좀 탑승해서 또 음악여행 또 재미난 얘기 예, 속에서 예, 같이 기차 타고 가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고르게 되었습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또 한 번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됐어요. 네, 지난주에 제 노래들만 들렸, 드렸는데 오늘은 제가 평소에 좀 즐겨 듣고 좋아했던 노래들을 예, 추천해드리고자 합니다. 선곡 리스트는 방송이 끝난 후에 스테이션 Z 홈페이지 선곡표 게시판에서 확인하실 수도 있고요. 그 방금 들려드렸던 노래의미 라이브 영상과 보이는 라디오 풀 버전도 방송 후에 유튜브 KBS CoolFM 채널에 올라간다고 하니까 좋아요와 댓글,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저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은 샵팔구일공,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에 유료 문자, 무료인 어플 콩 마이케이로 보내주세요. 그럼 광고 듣고 올게요. 스테이션 Z 디스커버, 오늘은 저 김재형이 직접 고른 추천곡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평소에 어, 다양한 음악 장르를 좀 들으려고 하고요. 뭐, 뭐 한국으로 국한되지 않고 뭐 여러 가, 여러 나라의 음악들을 좋아하기도 하는데 오늘은 좀 제가 좋아한 한국 노래들을 조금 가져와 보려고 합니다. 그 digging은 뭐, 어, 여러 가지 방법으로 하기도 하는데 제가 플레이리스트 이렇게 친구들이 뉴스레터를 보내주는 친구들이 좀 있어서 그 친구들의 어, 뉴스레터 통해서 보기도 하고요. 그리고 제가 직접 좀 뭐 사용하는 그런 스트리밍 플랫폼을 통해서 좀 검색하고 또 찾아가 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오늘 추천드릴 노래를 고를 때는 좀 어렵기도 했고 또 계절감을 좀 생각을 해보면서 어, 진행을 하기도 했던 것 같아요. 아무래도 저희가 지금 굉장히 좀 춥습니다. 그래서 좀 가능한 예, 마음도 후끈 달아오를 수 있는 따뜻한 노래들을 좀 선곡을 해왔는데요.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보고자 합니다. 제가 여러분께 추천해드리고 싶은 첫 번째 노래, 양수경의 사랑은 창밖에 빗물 같아요입니다.
제가 사실 여러 군데에서 양수경 선생님의 노래를 좋아한다고, 그리고 양수경 가수 선배님을 좋아한다고 여러 차례 밝힌 바가 있었는데요. 제가 처음 양수경 노래를 접하게 됐던 것은 어 사실 제 기억 속엔 항상 있었던 것 같은데 본격적으로 더 좋아했던 건 함께 작업했던 정려, 전용현 어, 감독님이 이제 리믹스도 주로 많이 하시는데 이 리믹스에 수록된 노래 가운데 어, 그대의 의미라는 노래가 있어요. 양수경 선생님 노래가. 그 노래를 엄청 좋아하기 시작하면서 더 뭔가 흠뻑 빠지게 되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그대의 의미 이외에 다른 노래들도 많이 많이 듣게 됐는데요. 특히 사랑은 창밖의 빗물 같아요. 이 노래는 음, 사실 사랑은 창밖의 빗물 같아요라는 말이 쉽게 쓰이는 일상 언어는 아니잖아요. 근데 어, 이 노래가 어, 이 가사가 이 노래에 등장했을 땐 이게 굉장히 좀 어, 현실적인 거고 굉장히 마음 가까운 곳에 다 닿는다는 느낌이 굉장히 좀 많이 들고 정말 사랑은 창밖의 빗물이구나라는 뭔가 스스로 인정하게 되는 그런 목소리와 그리고 노래를 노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 노래 가운데 양수경님의 영향을 받은 곡이 있겠죠? 저도 이렇게 좋아하는 마음을 갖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만드는 마음에서도 어딘가에 분명히 그 조각들이, 마음의 조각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고 뭐 이것을 레퍼런스 삼고 그러진 않았, 않았지만 저도 굉장히 좀 양수경 선생님 비롯해서 한국 가요들을 굉장히 좀 좋아하기 때문에 제 노래들이 좀 가요 같다는 얘기를 좀 많이 듣기도 하는데요. 예. 그런 마음의 연장선, 연장선상에서 예, 만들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어, 영향관계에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양수경의 사랑은 창밖의 빗물 같아요 듣고 오겠습니다. 양수경의 사랑은 창밖의 빗물 같아요 듣고 왔습니다. 바로 두 번째 추천곡 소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또 다른 분위기의 곡이에요. 디바의 조이. 네, 이 곡은 어, 뭐 아시는 분들은 이미 다 아시겠지만은 제가 저는 이 당시 이 곡이 발매될 당시에는 몰랐던 노래인데 다 크고 이렇게 노래를 만들다 보니까 어, 만나게 된 노래였고 어, 이 노래를 듣고 있으면은 어떤 노래들은 어, 되게 그런 구체적으로 상상하게끔 만들어주는 노래들이 있는데 저는 이 노래가 좀 되게 구체적인 풍경이나 어, 내가 뭘 어떤 것을 입고 있고 또 어떤 감정을 갖고 있는지 되게 뭔가 잘 그리고 있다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기도 하는데요. 이 노래 듣고 있으면은 저는 제가 떡볶이 코트를 입고 있고 함박눈이 많이 내리는 그런 날씨 속에 카페 이 층 창가 자리에 앉아서 친구를 기다리는 것 같은 그런 뭔가 착시 현상 같은 마음이 좀 들기도 하는데요. 말씀하신 것처럼 이 노래가 어, 게, 겨울 노래는 아닙니다. 정확히는 어, 제가 찾아보니까 구십팔 년 사월에 발매되었던 노래인데 어, 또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여름을 배경으로 많이 라이브를 무대도 있, 있더라고요. 그래서 뭐 워터파크 같은 곳에서 공개 무대 그런 방송들도 있었던 것 같은데 겨울 추억이 딱히 생각나는 거는 어, 그냥 어떤 노래들은 좀 그런 계절감이 어, 발매된 때와 무색할 만큼 어, 다른 계절을 좀 데려오는 노래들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전 이 노래 들으면 유독 겨울이 생각나고 떡볶이 코트가 생각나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는 구십팔 년도에 어, 네, 갑자기 생각이 들었던 건 네, 제가 오락실이 굉장히 좀 유행을 했었는데 오락실에 갔다가 네, 되게 늦게 집에 귀가를 했었는데 그게 학교 선생님한테 어, 그게 귀에 들어가서 되게 많이 혼났던 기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뭔가 제가 학교에서 혼났던 최초의 기억이라면 그 기억이 가장 먼저 떠오르네요. 네, 혼난 기억을 이렇게 소개하는 게 또 이 노래와 뭐 정확히 맞아떨어지진 않지만 네, 갑자기 문득 떠올랐습니다. 겨울이니까 이 곡을 한번 같이 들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디바의 조이 듣고 오겠습니다. 디바의 조이 듣고 오셨고요. 여러분은 스테이션 Z 디스커버 싱어송라이터 김제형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질문이 도착했습니다. 듣는 음악도 무경계인 김제형. 요. 예, 요는 없습니다 사실. 김제형이 좋아하는 음식 그리고 김제형이 좋아하는 장소는 이라고 질문해 주셨는데 저 좋아하는 음식 어, 또 겨울 하니까 또 네, 감자 퓨레 같은 거 또 떠오르고요. 제가 또 겨울 디저트를 굉장히 좀 좋아합니다. 호떡, 뭐 붕어빵, 국화빵 그런 예, 류의 겨울 간식들을 어, 좋아하기 때문에 네, 주머니 속 삼천 원 들고 다니려고 노력합니다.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또 장소는 어, 저는 굉장히 좀 고즈넉하고 좀 인적이 좀 드문 동네를 산책하는 것을 굉장히 좋아해요. 뭐 겨울이어서 사실 산책이 좀 힘든 또 어, 날씨이기도 하지만 그래도 어, 산책을 좀 놓치지 않으려고 하는데요. 제가 좋아하는 구체적인 장소를 좀 소개해드리자면 특히 산책과 어울릴 만한 저는 그 경복궁 쪽에 있는 영추문이라고 이게 작은 문이 있는데 그쪽 그 동네를 걸어다니고 또 약간 생각이 잠기고 그리고 좋아하는 노래를 듣고 어, 있는 있으면서 산책을 하는 것을 좀 좋아합니다.
그 다음으로 같이 들어볼 또 제가 또 추천하는 노래는 어, 샵의 잘 됐어라는 노래입니다. 제가 또 그 샵을 굉장히 좀 좋아해요. 좋아했었고 지금도 여전히 좋아하는데요. 어, 각자가 약간 뼛속까지 지니고 있는 유행가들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저한테는 샵의 잘 됐어가 그러한 곡인데요. 이 노래 듣고 있으면 진짜 파트 배분이 정말 황금 비율입니다. 아, 기하학적이기도 하고 아, 이렇게 어떻게 이렇게 배분할 수 있지? 하는 굉장히 좀 민주적인 노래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하는데 어, 샵을 좋아해서 그런 인터뷰를 좀 해가기도 했었는데 관종 언니 이지혜를 주제로 한 노래도 생각했다고 하는데 어떤 건지, 제가 이지혜님 보컬을 굉장히 좀 좋아합니다. 이지혜님 보컬 굉장히 좀 characteristic이 있다고 생각을 하고 뭔가 어, 되게 처연하면서 그렇다고 굉장히 좀 씩씩하면서 네, 되게 맑고 고운 목소리의 저는 소유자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관종 언니라는 별명을 보면서 저는 그냥 어, 관심을 끌게라는 노래를 만들어 보면 어떨까. 실제로 만들지 않았습니다. 근데 관심을 끄는 행위가 나를 주목받는 행위일 때도 있지만 누군가를 위해서 시간을 버는 행동으로 그런 말을 할 때가 있잖아요. 내가 관심을 끌 테니까 넌 이런 거 해 하는 어떤 그런 상황들이 저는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런 상황에 놓여있는 어, 맥락에서 관심을 끌게라는 노래가 만들어지는 굉장히 좀 댄서블한 샵의 그런 느낌을 담뿍 담은 노래를 만들어, 만들어 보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본의 아니게 지금까지 들려드렸던 곡들이 어, 구십 년대 또 뭐 이천 년대 초반 어, 노래들인 것 같은데요. 저는 딱 구십 년에 걸쳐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소개해드리는 노래들이 어, 제 기억 속에 있는 그 샵의 잘 됐어처럼의 노래들도 있지만 이후 노래를 만들면서 찾게 된, 디깅하게 된 노래들도 있는데요. 어, 옛날 노래를 지금도 즐겨 듣는 까닭은 사실 그 뭐 지금까지 소개해드렸던 노래들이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좀 직선적으로 느껴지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뭔가 어떤 노래들은 어, 들었을 때 어떤 감정을 뭔가 포괄하고 있는지 선뜻 생각이 안 나는 노래들도 있는데 제가 지금 추천해드리는 노래들은 굉장히 좀 굵고 그리고 감정선이 좀 직선과도 같은 그런 노래들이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이런 노래들에도 끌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본의 아니게 어, 비슷한 좀 구십 년대, 이천 년대 초반 노래들을 또 갖고 오게 되었습니다. 그럼 샵의 잘 됐어 한번 듣고 와볼까요?
샵의 잘 됐어 듣고 오셨습니다. 이번에는 코너 속의 코너죠. 코소코. 저의 데모를, 데모 트랙을 공개하려고 합니다. 사실 제가 데모 트랙이 많이 없어요. 다 어쨌든 격월 발매 프로젝트를 진행했던 터라서 그때그때 쓰는 곡을 발매했던 터라 네, 데모 트랙이 연남은 데모 트랙이 많이 없는데 네, 그래서 <laughs> 예, 그 중에 갖고 오게 되었고요. 이 노래를 들려드렸던 사람은 이제 회사분들. 그래서 이 노래가 어, 통과되면은 발매를 하는 것이겠죠. 근데 이 노래는 아직까지는 통과가 안 됐습니다. 그래서 근데 뭐 이 노래가 통과가 안 됐다고 해서 그렇다고 저한테 소중하지 않은 곡이냐 그런 거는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소중한 노래이기도 해서 갖고 와보게 되었고요. 바로바로 랑데뷰라는 곡입니다. 네, 지금 흘러나오고 있죠. 네, 기타 선율로 시작이 되는데 음, 랑데뷰라는 노래인데 제가 사실 노래 주제로 굉장히 좀 많이 꺼내고 있는 노래는 만남이라는 주제입니다. 그래서 뭔가 누군가 만남을 어떤 식으로 우리가 정확하게 할 수 있을까라는 거를 제가 많이 고민을 하고 있어서 그런 고민 가운데 노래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뭔가 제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어떤 기다림과 만남을 담뿍 담고자 했던 노래입니다. 어, 이 노래는 어, 물론 발매 목적도 있었지만 어, 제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 누군가 불렀으면 하는 마음으로 또 만들기도 했어요. 처음으로 그런 시도를 해봤던 노래이기도 해서 어, 저한테는 좀 다른 근육을 사용했던 노래이기도 한데요. 어, 완성 버전은 만약에 제가 이 노래를 더 부르게 된다면 좀 가사를 조금 바꾸고 싶은 마음도 들고 또 약간 분위기를 좀 더 네, 현대식으로 좀 풀고자 했던 느낌이었습니다. 어떤 느낌의 가수가 불렀으면 좋겠냐고 생각을 하셨냐고요? 어, 좀 중후한 어떤 네, 분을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좀 세월을 좀 많이 살아서 어느 정도 어, 초연하지만 그렇지만 어떤 만남을 그리워하고 소중하게 여길 어, 그런 가수분을 좀 생각을 해보면서 네, 만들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제가 가져온 추천곡은 이천 년에 판매된 곡이네요. 밀레니엄 윤상의 Back to the Real Life라는 곡입니다. 어, 이천 년에 발매된 곡인지는 잘 몰랐는데 이제 멘트에 써져 있어서 이천 년이라고 써있으니까 이 노래 진짜 듣고 있으면 굉장히 좀 미-, 밀레니엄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어, 저는 귀가하면서 정말 많이 많이 들었는데요. 특히 밤하늘에 아무것도 별빛도 안 보이고 또 그렇게 좀 되게 시커먼 어, 밤하늘을 많이 보면서 귀가를 하는데 이 노래를 듣고 있으면 꼭 별빛이 반짝반짝하고 빼곡하게 어, 제 머리 위를 이렇게 가득 메우고 있는 것 같은 노래기도 한데 또 이 노래 듣고 있으면 또 뭔가 댄스 본능 같은 것도 좀 다시 또 일깨워주는 노래기도 한데 특히 이 노래는 좀 슬플 때 좀 춤추기 좋은 노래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보여달라고 하시니까 네, 슬플 때 추는 춤의 종류는 사실 별로 없어요. 왜냐하면은 제가 막 울며불며 막 추진 않는데 그렇지만 그런 마음이 좀 가라앉고 어, 흔들고 싶, 흔들고 싶은 충동이 또 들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조금 많이 찾게 되는 노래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뭐 약간 막춤이죠. 뭐 이렇게 네, 뭐 이렇게 막 제가 막 흔들어 제끼고 특히 노래가 나오면 좀 더 흔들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그렇습니다. 아무튼 좀 여러 가지 몸에 약간 이런 식의 좀 라틴계도 있고 뭔가 네, 정체불명의 예, 율동을 하면서 네, 가라앉은 감정을 많이 떨쳐내려고 합니다. 제 그 춤사위는 혹은 율동은 유튜브 KBS CoolFM 채널에서 보실 수 있으니까 방송 끝나고 많이 많이 확인해 봐주셨으면은, 저는 일단 안 볼게요. 네, 많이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예, 제가 슬플 때 많이 찾는 노래 윤상의 Back to the Real Life 같이 들어보아요. 윤상의 Back to the Real Life 듣고 오셨고요. 여러분은 스테이션 Z 디스커버 김재형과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늘 제가 추천하는 노래들의 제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방송 후에 스테이션 Z 홈페이지 선곡표 게시판에서 플레이리스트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추천드릴 곡은 이문세의 애수입니다. 어, 이 곡은 좀 재즈풍의 노래이기도 한데요. 음, 제가 사실은 노래 테마로 뭔가 등장했을 때 제 마음이 좀 약간 흔들리거나 좀 무너지는 경우들이 있는데 어, 약간 그리워하는 사람이 좀 등장하면 저는 굉장히 좀 마음이 좀 촉촉해지고 좀 흔들리고 그렇습니다. 그 애수라는 이 노래에서는 어, 좀 아름다운 그리움이 켜켜이 좀 쌓여있는 노래라고 하는데요. 또 이문세 선생님의 목소리가 그런 그리움을 좀 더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이 곡에 따스하던 너의 손내음이 그리우면 가끔씩 빈손을 바라보네.
라는 가사가 있는데, 음, 네, 이처럼 굉장히 좀 그리움이 촉촉하게 담겨있는 노래인데, 제가 요새 그리워하는 거는 어, 또 많은데요. 음, 아무래도 이제 살다 보면은 만남도 있지만 헤어지는 어떤 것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의도하지 않았지만 헤어진 사람들도 있고 헤어진 감정들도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근데 그게 후회로 벌어지는 그리움이라기보다는 뭔가 그냥 좀 그때 그 시절을, 좀 그때 그 사람을, 그때 그 감정을 계속 계속 떠올려 보게 되는 것 같고, 네, 그런 것이 그리울 때 어떻게 하는지 제가 최근에 일기를 좀 쓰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일기는 어, 공개되지 않는 또 하-, 저의 어떤 기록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제가 더 쓰고 싶은 것들을 좀 쓰게끔 하는 것 같은데, 제 그리움이 좀 많이 일기에서 또 드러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문세의 애수 함께 듣고 올게요. 이문세의 애수 듣고 오셨습니다. 이제 마지막 추천곡을 들려드릴 차례인데요. 제가 마지막 추천으로 들고 온 노래는 김목인의 도심 산책이라는 곡인데, 네, 이 노래는 어, 산책을 하다가 한 사람이 바라보는 구체적인 풍경에 대해서 되게 잠잠하고 또 어, 지그시 얘기해주는 것 같은 그런 노래인데요. 제가 산책을 좋아한다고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제가 이 노래를 틀고 있, 틀고서 산책을 하는 날이면 혼자 걸어도 혼자 걷지 않는 그런 든든한 기분이 들어서, 그래서 그런 기분을 나누고 싶어서 한번 골라와 봤습니다. 마지막 노래로 어, 여러분의 산책을 풍요롭게 해줄 수 있는 김목인의 도심 산책 듣고 오겠습니다. 스테이션 Z 디스커버 김제형 편 벌써 마칠 시간이 되었습니다. 어, 이번 주에는 좋아하는 노래들을 이렇게 소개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어, 이게 좋아하는 것들을 뭔가 친구들한테 얘기하거나 혹은 가까운 사람들한테 얘기할 때가 또 생각나기도 했고, 또 좋은 것들을 나누다 보면 또 좋은 것들이 찾아오잖아요. 네, 그런 좀 저 스스로도 뭔가 그런 마, 마음을 좀 담뿍 실어서 좀 소개를 해봤는데 어떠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어, 이 주 동안 이렇게 예, 이 스튜디오에서 산타 인형과 함께 진행을 했는데 어, 제 많은 것들을 말한 것 같기도 하고 또 많은 것들을 말하지 못한 것 같기도 해서 뭐 다음 기회가 있다면 또 함께 또 말해볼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렇게 환대 속에서 네, 재미나게 방송을 했던 것 같습니다.
제 이 방송이 나가는 시점엔 아마 공연이 끝나고 집에 이제 훌훌 가서 이 방송 들을 텐데, 제가 십이월 십칠일 공연 준비를 하면서 좀, 어, 생각했던 것은 좀 제가 그 스튜디오에서 녹음, 그 톤 스튜디오라는 그 공간에서 녹음을 많이 많이 진행을 했었는데, 그런 녹음한 곳에서, 어, 공연을 하니까 좀 그런 녹음 스튜디오에 대한 얘기를 좀 하고 싶기도 했고, 이 공간에서 어떤 식으로 녹음을 해왔는지 그런 것들도 조금 얘기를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 그 공연 준비하면서는 아까 언급했던 조성태님과 함께 연주를 할 예정이니까요. 이번 공연 놓치더라도 제가 앞으로 계속해서 공연을 이어가 볼 예정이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제 십이월 한 달 남은 한 달 동안에는 조금, 어, 이제 내년을 맞이할 준비를 해보려고 또 이런저런 새로운 시도들과 새로운 음원들을 준비할 담금질을 할 예정이고요. 그 새해를 좀 정갈한 마음으로 맞이해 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제가 이 주 동안 이렇게 귀여운 루돌프 머리띠와 그리고 산타 인형과 함께 이렇게 스튜디오 내에서 진행을 했는데요. 제가 귀엽다는 건 아니고 이 루돌프 머리, 머리띠가 예, 귀엽다는 말씀 네, 다시 한번 전하면서 오해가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의 크리스마스 계획은 아직까지는 무인데요. 좀, 예, 좀 뭐랄까 그냥 목욕탕 가고 싶다 그런 생각도 들기도 하고 좀 따뜻한 곳에서 좀 몸을 녹이고 싶은 생각이 드는데, 예, 여러분의 크리스마스 계획은 어떠실지 궁금합니다. 각자가 원하는 방식으로 예, 크리스마스를 보내셨으면 좋겠고, 또, 어, 올해는 아직 눈이 많이 아직 온, 온 것 같진 않은데, 네, 크리스마스에 어, 눈이 올까 모르겠지만 <laughs> 네. 아, 어쨌든 좋아하는 날씨 그리고 그런 분위기 속에서 크리스마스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크리스마스 지나면 또 새해가 또 얼마 많이 남지 않았잖아요. 그렇다니까 좀 가까운 분들과 또 연말과 또 새해를 맞이해 주셨으면 좋겠, 맞이하셨으면 좋겠고, 뭐 저 역시도 좀 연말에 좀 약속들이 있어가지고 네, 그런 약속들을 즐거운 분위기 속에서 소화해 보고자 합니다. 제가 새해 첫날 들으면 음, 좋을 저의 노래를 추천해달라는 부탁을 받았는데, 네, 저는 편애하는 사람을 골라봤는데요. 그 편애라는 것이 굉장히 좀 어, 협소한 감정이라고 또 누군가는 얘기할 수 있겠지만, 저는 편애만큼 또 사랑을 좀 넓게 이해할 수 있는 방식은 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새해에 또 편애하시는 분들과 혹은 연말에 편애하시는 분들과 어, 정다운 자리 많이 가시셨으면 좋겠다는 마음에서 편애하는 사람 골라봤습니다. 끝곡으로 제 노래 후라보노 들려드리면서 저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테이션 Z 디스커버, 지금까지 저는 싱어송라이터 김제형이었고요.
감사합니다.